요때 정철이라고 하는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뭐가 있어요? 붕당이 있었던 거죠. 붕당. 그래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사색당파라고 이야기하죠. 남인북인 노론소론. 그래서 나온 게 당파가 무엇으로 됐어요? 당파 싸움이 된 거죠. 파벌이 생겼다는 거예요. 남인이 있고 북인이 있고 노론이 있고 소론이 있고 동인이 있고 서인이 있고 자기들 파가 있단 말이야. 마치 지금 뭐가 있는 것처럼 민주당, 국민의힘이 있는 것처럼. 그러면 요 싸움이라고 하는 것은 매우 부정적이지만 긍정적으로 보면 어떤 힘을 발휘할 수 있어요?
바람.
이거. 균형을 이룰 수 있죠.
어.
한쪽으로만 쏠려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우리가 민주주의를 잘못 배웠잖아. 신라시대 때 무슨 제도? 화백제도. 화백제도는 뭐야? 만장일치제죠. 만장일치로 저 사람이 당선됐어. 그러면 굉장히 인기가 많고 신뢰를 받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 근데 자칫 잘못하면 뭐야? 한쪽으로 맹목적으로 쏠려진 거지. 어떻게 만장일치가 있을 수 있겠니? 열 명이 한 사람을 한다 그러면 두세 명은 어, 아니야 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그게 바로 과반수죠. 그래서 이제 만장일치에서 과반수로 간 거죠. 열 명에 여섯 명이 찬성을 하면, 근데 여러분들은 참고로 과반수 이상의 투표를 얻었다. 이건 잘못된 거 알고 있어요?
과반수가 아니에요.
과반수 자체가 그 이상이라는 뜻인 것 같아요.
그렇지. 반수 지난 거니까 이상이죠. 그래서 과반수의 투표를 얻었다 그래야지, 과반수 이상의 투표를 얻었다 그런 것은 이런 것을 잉여적 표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는 멀리서 보면 싸움처럼 보이지만 조선시대 때는 균형을 이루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지금 막 싸우고 있죠. 그렇게 부정적으로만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것은 균형, 균제를 이루고 있는 것인데, 중요한 것은 그게 무엇으로 갔을 때 가능한 거예요? 이거?
변증법.
그렇지. 변증법으로 갈 때 가능한 거예요. 이것을 보수, 진보, 대립 갈등을 일으키는데 잘못하면 얘가 거꾸로 무너질 수도 있지만 조금 양보하고 조금 양보하고 해서 합의 경지로 가는 게 정반합의 변증법 논리잖아요. 이런 식으로 가는 갈등 구조, 쟁투 싸움은 매우 바람직한 건데 싸우다가 무너져가는 것은 망하는데 우리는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 여기 A의 상황이고 B의 상황이라면 솔직히 지금 A일까 B일까? 지금
지금은 에이아이.
A예요, A. 지금 다 무너져가는 상황.